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지금 도화동에 있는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 수봉산이 굉장히 가깝게 인접한 현장입니다. 버스 정류장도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18년식의 굉장히 급매급으로 나온 준신축 현장입니다. 거실 넓고 방도 넓은 투룸 찾으시면은 꼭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층에는 이제 여기는 겹주차고요. 나머지는 다 1년씩 주차로 주차 가능한 빌라 현장입니다. 내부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베란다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내부 공간 자체는, 구조 자체는 대부분 평균적으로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이쪽도 이제 겹주차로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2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키높이 이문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망입 슬라이딩 도어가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아마 뭐 거실 보시면 굉장히 놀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채광 굉장히 좋은 주방 겸 거실이 위치해 있고요. 또 방 두 개 다 거의 뭐 작은 안방 사이즈 정도 충분히 됩니다. 예, 가족 욕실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보시면 이렇게 욕실도 아무래도 이제 18년식이라서 욕실도 거의 신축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 다음 여기도 제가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나가서 보시면 예, 거실과 방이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앞쪽으로도 특별히 막힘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앞에 작은 골목길을 끼고 있어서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18년식의 준신축. 네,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한 대 위치 가능하고요. 기역자형 주방입니다. 3구 가스쿡탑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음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트월 부분 쪽에 이제 붙박이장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낮은 수납장과 키높이 신발장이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다 이제 TV를 올려놓으시면 되겠죠. 벽 쪽으로는 이제 소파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채광도 역시나 거실도 굉장히 좋습니다. 바닥은 이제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뭐 18년식이기 때문에 내부 컨디션은 뭐 특별히 말씀 안 드려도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그리고 이제 주방과 거실 이 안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과 또 두 번째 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환기창 나 있고요. 예, 욕실 공간이 굉장히 넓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용도실 공간 죄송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 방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건물은 위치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차양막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답답하시면 떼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떼시면은 더 개방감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건물은 있지만 양쪽으로 다 뚫려 있어서 또 역시나 그렇게 많이 어둡진 않습니다. 예, 거실 넓고 베란다 넓은 투룸 찾으시는 분은 이런 타입의 또 투룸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기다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한 1억 초반대에 나온 18년식 투룸이고요. 그럼 이렇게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집은 굉장히 빨리 나갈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